살면서 한 번쯤은 왜 나는 늘 불행할까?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이 바로 우리가 행복을 멀리 밀어내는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사실 행복은 외부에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서 싹 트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만약 우리가 매 순간 불만을 느끼고 불행을 찾는 습관에 젖어 있다면 아무리 좋은 환경에서도 진정한 만족을 찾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불행을 불러오는 생각의 틀을 바꾸고 삶 속에서 작은 기쁨들을 발견할 수 있을지 오늘의 이야기 끝까지 시청부탁드립니다. 결국 우리는 신이 만든 특별한 걸작품이다. 우리가 스스로의 가치를 깨닫고 그 안에서 자긍심을 품고 살아갈 때 삶은 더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채워진다. 눈앞에 작은 성공과 행복들이 쌓여 더 큰 성취와 만족으로 이어지며 우리는 매일 더 나은 자신으로 성장해간다. 중요한 것은 외부의 조건이 아닌 내 마음속에서 행복을 찾고 만들어가는 힘이다. 우리의 하루하루는 그 자체로 특별하고 그 안에서 진정한 행복을 발견할 수 있다. 하는 일마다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버릇은 삶을 지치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다. 만약 무슨 일을 하든 불만을 느끼고 그 속에서 불행을 찾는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이나 기쁨을 찾기 어려울 것이다. 행복은 상황이나 결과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생각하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일을 하면서 왜 나는 항상 힘들기만 할까? 이런 일은 나에게만 일어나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 그 순간부터 이미 자신을 불행하게 만드는 길로 들어선 것이다. 하지만 같은 상황에서 이 일도 나에게 배움을 줄 수 있을 거야. 또는 이 경험이 나를 더 성장하게 만들겠지. 라고 생각한다면 그 순간 불행이 아니라 기회로 느껴질 수 있다. 불행을 계속해서 찾는 습관은 나쁜 안경을 쓰고 세상을 바라보는 것과 같다. 안경이 불투명하면 주변의 모든 것이 어둡고 불만스럽게 보일 수밖에 없다. 하지만 그 안경을 벗고 맑은 시선으로 세상을 보면 작은 기쁨이나 긍정적인 요소들도 쉽게 눈에 들어오게 된다. 우리는 불행을 외부에서 찾기보다 내부에서 만들어내고 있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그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더 좋은 환경이나 상황에 놓여도 우리는 여전히 불행을 느낄 것이다. 그래서 먼저 생각의 습관을 바꾸고 상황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연습이 필요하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나 만나는 사람들 속에서 작은 행복을 찾기 시작하면 삶은 훨씬 더 밝고 가벼워질 것이다. 행복은 내가 스스로 찾아야 하는 것이지 누군가가 내게 선물처럼 주는 것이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다른 사람이나 외부에서 찾으려고 한다. 누군가 나를 사랑해주면 행복할 거야. 돈이 많아지면 행복할 거야. 좋은 직장을 가지면 그때 행복할 거야 라고 생각하며 그 행복을 기다린다. 그러나 이런 외부 조건에만 의지하는 행복은 오래가지 않는다. 더 큰 사랑, 더 많은 돈, 더 좋은 직장을 얻어도 잠깐의 만족이 지나면 또 다른 불만이 생기고 다시 새로운 조건을 찾아야 한다. 행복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마음속에 있다. 우리가 스스로 만족하고 감사할 줄 알고 작은 것에도 기쁨을 느끼는 법을 배우면 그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 예를 들어 햇볕이 따뜻한 날 산책을 하며 느끼는 상쾌함, 친구와 함께 웃으며 나누는 대화, 또는 열심히 노력한 끝에 성취감을 느끼는 순간들이 모두 행복의 한 조각이다. 행복은 특별한 순간이나 조건에서만 찾아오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속에서 작은 행복들을 발견할 수 있다. 아침에 일어나서 맑은 공기를 마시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좋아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모든 순간에 행복이 숨어 있다. 중요한 것은 그 행복을 우리가 스스로 찾아내고 느낄 수 있는 마음의 눈을 가지는 것이다. 행복을 외부에서 기다리기만 한다면 우리는 평생 그 행복을 찾지 못할 수도 있다. 누군가가 나를 행복하게 해주기를 기대하기보다는 내가 내 스스로를 어떻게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지를 고민해야 한다. 행복은 바로 내가 선택하고 만들어가는 것이다. 우리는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특별한 존재다. 신이 만든 최고의 걸작품이라는 사실을 종종 잊고 사는 것 같다. 사실 우리는 모두 각자 대단하고 가치 있는 사람들이다. 그런데도 그걸 잘 깨닫지 못하는 이유는 바쁜 일상 속에서 나 자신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법을 잊어버리기 때문이다. 스스로의 가치를 잊고 지내면 내가 정말 대단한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도 미처 알지 못하게 된다. 사람들은 흔히 나는 특별한 일을 할 수 없을 것 같아 라고 말한다. 하지만 이 말은 틀렸다. 우리는 그저 그 특별함을 아직 알아차리지 못했을 뿐이다. 나무 한 그루를 심는 작은 행동이 나중에 숲을 이루듯 우리가 하는 작은 행동들도 시간이 지나면 커다란 가치를 만들 수 있다. 대단한 일을 하는 건 꼭 대단한 자리나 멋진 직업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다. 우리의 매일매일 작은 행동들, 주변 사람들에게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들이 모두 중요한 가치로 쌓여가는 것이다. 우리가 대단하고 가치 있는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우리가 대단하고 가치 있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누군가는 나는 평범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세상에 완전히 똑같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 나만이 할 수 있는 일, 나만이 느낄 수 있는 감정, 나만이 전달할 수 있는 메시지가 있다. 그러니 자신을 특별하게 여기지 않는다면 그건 스스로의 가치를 아직 모르는 것뿐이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선택을 하며 그 선택들이 모여 나라는 사람을 만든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 자체가 하나의 걸작품이라고 할 수 있다. 이 과정에서 내가 하는 일들의 가치를 깨닫고 그 일들이 나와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알게 될 때 비로소 나는 나의 진짜 힘을 발휘하게 된다. 남들이 나의 가치를 몰라준다고 해서 스스로 그 가치를 폄하할 필요는 없다. 중요한 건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내가 하는 일들을 얼마나 자랑스럽게 여기는지다. 그러니 대단하고 가치 있는 일을 하려면 먼저 나 자신을 신뢰하라. 작은 씨앗을 심으면 시간이 지나 큰 나무가 자라듯이 우리가 매일 하는 작은 일들도 쌓여서 큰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다. 중요한 건 그 가치를 우리가 깨닫고 받아들이는 것이다. 내가 하는 일이 아무리 작게 느껴져도 그 일이 나와 이웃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마치 친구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것처럼 그 작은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다. 우리가 신이 만든 최고의 걸작품이라는 생각을 하면 혹시 자만심에 빠지지 않을까 염려할 수 있다. 그러나 자만심과 자긍심은 엄연히 다른 것이다. 자만심은 타인보다 자신을 우월하다고 여기며 자신의 가치만을 높이는 마음이다. 반면 자긍심은 자신의 가치를 깊이 인식하고 이를 바탕으로 자신과 타인 모두를 존중하며 살아가는 태도다. 자긍심은 우리 마음의 중심에 있어야 할 중요한 대들보다. 그 대들보가 제대로 세워질 때 우리는 삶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고 그 안에서 자비와 사랑도 자연스럽게 나온다. 자긍심은 우리가 신의 작품, 신의 자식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자라난다. 그것은 스스로에 대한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포함하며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깨닫는 것이다. 우리가 자긍심을 품으면 그 안에는 겸손, 양보, 자비와 같은 덕목이 깃들게 된다.
그것은 타인을 낮춰보지 않고 오히려 모든 사람을 동등하게 바라보게 만드는 힘을 준다. 반면에 타인을 무시하거나 교만하게 행동하는 태도는 열등감에서 비롯된다. 열등감은 겉으로는 자신을 과시하거나 타인을 깎아내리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그 밑바탕에 스스로를 하찮게 여기는 마음이 자리 잡고 있다. 열등감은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며 이를 감추기 위해 타인을 깎아내리려는 왜곡된 방어기제다. 그러나 우리가 신의 작품이라는 사실을 진정으로 받아들인다면 스스로를 하찮게 여길 이유는 전혀 없다. 신의 자식인 우리가 열등감에 빠질 이유는 없고 그 대신 자긍심과 자신감으로 가득 차야 한다. 진정한 자긍심은 우리의 내면을 튼튼하게 만들고 그 안에서 겸손함과 양보, 자비심이 자연스럽게 자라난다. 자긍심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와 타인을 모두 존중하는 마음의 바탕이 된다. 이는 우리가 신의 자식이라는 것을 알 때 생겨나는 자연스러운 태도다. 우리는 자신감이 넘치되 교만하지 않으며 타인을 배려하고 양보할 줄 아는 사람이 될 수 있다. 또한 자긍심은 삶을 보다 원활하게 만들어준다. 우리가 하는 일들이 잘 풀리고 어려운 순간에도 긍정적으로 대처할 수 있게 된다. 스스로의 가치를 알고 그 안에서 타인과 협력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어디에서든 환영받고 그가 하는 일은 자연스럽게 잘 풀리기 마련이다. 자긍심을 가진 사람은 자신을 믿고 그 믿음으로 도전하며 설령 실패를 겪더라도 다시 일어설 힘을 갖고 있다. 우리는 신이 만든 작품으로서 자긍심을 품고 살아가야 한다. 그것은 타인을 낮추거나 자신을 과시하는 자만심과는 전혀 다른 것이다. 자긍심은 우리가 우리의 소중함을 알고 그 안에서 타인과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준다. 우리가 신의 자식이라는 사실을 깊이 이해한다면 우리의 마음은 밝은 기운으로 가득 차고 우리가 하는 일마다 자연스럽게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것이다. 우리의 마음이 밝은 기운으로 채워질 때 그 긍정적인 에너지는 삶의 모든 면에서 영향을 미친다. 그 에너지는 우리가 겪는 어려움이나 도전들조차 더 가볍게 여길 수 있게 해주며 실패 속에서도 중요한 교훈을 얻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준다. 우리의 내면이 밝으면 외부에서 다가오는 부정적인 요소들이나 장애물들은 더 이상 우리를 크게 흔들 수 없다. 오히려 그 모든 상황을 기회로 삼아 더 나아가려는 의지를 갖게 된다. 밝은 사람은 누구나 세상에서 자신만의 역할이 있다고 믿게 되고 그것을 충실히 수행해 나가려는 마음을 가지게 된다. 그 과정 속에서 자신이 하고 있는 일들이 더욱 가치 있고 의미 있게 느껴지며 그 일을 통해 더 큰 성취감을 느끼게 된다. 우리가 하는 일들이 단순한 노동이나 의무가 아니라 특별한 사명임을 깨달을 때 우리는 그 일에 더 깊은 열정과 헌신을 담아낼 수 있다. 이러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단지 눈앞의 성공을 넘어선 더 큰 행복과 충만함을 경험하게 된다. 삶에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신의 자식으로서의 겸손과 배려를 실천하며 서로를 존중하고 협력하는 태도를 가지게 된다. 우리의 노력은 단순한 결과가 아닌 더 큰 목적과 의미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이 되고 그 과정 속에서 얻는 성취는 무엇보다 값지고 소중한 것이 된다. 우리는 매일매일 더 나은 자신이 되어가며 그 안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게 된다. 삶에서의 작은 성공들은 하나하나 쌓여 더 큰 성취로 이어지며 우리는 더 강하고 자신감 넘치는 사람이 되어간다. 우리의 마음이 밝고 하는 일마다 자연스레 성공을 거두는 것은 단지 운이나 우연이 아니다. 긍정과 밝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일이다. 결국 우리는 신이 만든 특별한 걸작품입니다. 우리가 스스로의 가치를 깨닫고 그 안에서 자긍심을 품고 살아갈 때 삶은 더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채워집니다. 눈앞에 작은 성공과 행복들이 쌓여 더 큰 성취와 만족으로 이어지며 우리는 매일 더 나은 자신으로 성장해갑니다. 중요한 것은 외부의 조건이 아닌 내 마음속에서 행복을 찾고 만들어가는 힘입니다. 우리의 하루하루는 그 자체로 특별하고 그 안에서 진정한 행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지혜가 솔솔 피어오르는 지혜솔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